이걸 우리 로그인 해야 돼, 아까처럼.
네, 로, 노래방으로 로그인 선택해 주세요.
아.
노, 로그인 저기 어, 아이디 비밀번호.
네, 아. 네, 제가 보고 하겠습니다.
네.
아까처럼 끊기면 안 되니까요. 자, 시간 좀 끌어주시고요.
아, 네, 여러분들 아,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시간 끌기, 시간 끌기, 시간 끌기.
아, 정말 제가 그 속에 억눌러 왔던 이 어떤 이 conceptual함의 어떤 그거를 여기서 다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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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 네네.
풀, 풀었어요.
확실히 해소하고 갔습니다.
해소했어요.
네, 정말
억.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는 앞으로는 이제 좀 좀 더 진지 진지해져 음?
아, 뭐야, 로그인 돼 있는데?
보이는 창섭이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네네.
여러분들 네.
뻥치지 마요.
<laughs> 그게 진지한 거잖아요.
예.
네.
저는 제 저는 항상 제 인생은 진지했어요.
네. 그거 뭐 열정 있게.
예. 저는 늘 진지합니다.
네.
지금
매 순간 진지해요.
좋습니다.
알려주신 아이디랑 다른 아이디 공공육이에요.
그렇구나.
일 분 일 초가 진지했어요.
이거 돼요?
아, 로그아웃 하고, 오케이.
아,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네.
네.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아, 지금 댓글로 소통 한번 할게요.
네.
자, 어, 모르죠? 겁쟁이에요.
네. 아.
안 진지해도 돼요.
네, 진지해지지 마요.
창섭 씨 뮤지컬 축하드린다고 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뮤지컬 뭐 들어가나요?
네, 아, 네, 여러분들 뮤지컬 어, 마리 앙투아네트를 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네.
페르젠 역할로 들어가게 됐는데, 네, 네.
맞습니다. 백작, 백작. 아우.
아, 또 오늘 첫 상견례를 마치고 왔습니다.
백작, 백작.
네네네네.
어, 정말 너무나도 대단하신 배우 선배님들 그리고 너무나도 대단하신 제작진 분들 다 어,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네네네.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고, 네, 그,
좋습니다. 첫 공, 첫 공이 언제 개막이 올리죠? 개막이? 공연이? 한 칠월쯤에 이제 올, 올라갈 예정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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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예.
예, 아, 일자가 아직 안 났구나. 어, 동, 어, 났나?
예, 예. 근데 뭐 칠월 예정이니까, 예, 그때까지 여러분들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예. 네. 네, 아, 이엠케이 관계자분들이 이 라디오를 보지 않길 바랍니다. 예.
<laughs> 괜찮아요. 근데 진짜 공지가 떠서, 네, 공지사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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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아, 동공지진 왔네.
자, 어, 뭐 찾았나요? 아, 됐나요?
아, 기사 떴대요.
네, 저, 정리됐습니다.
기사 떴대요. 기사 떴대요.
아, 정리됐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진짜 그럼 마지막 노래.
저희의 어, 네 박자 마지막 노래 불러드리면서
네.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랩도 기억 안 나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자, 오늘도 또 그동안 네 박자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본투비 비투비였습니다.
본투비 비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나요.
날 만지던 너의 그 두 손이, 날 부르던 너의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해. 여전히 맴돌아.
왜 네가 있을 때 최선을 다하지 못했을까? 음, 더 강했더라면 끝까지 널 붙잡았을 텐데. Oh.
별 생각 없이 잘 지내고 있다가도 잊혀진 기억은 찾아와 딜레마로.
Yeah.
네가 있는 나와 네가 없는 나는 전혀 다른 두 사람이란 것만 알아도 온갖 망상에 더 짙어지는 매캐한 공기. First time, first love. 처음치곤 꽤 좋았지. 전쟁통에 엉망진창이 됐어 어느새 but someday.
언젠가 다시 만나 우리 더 좋은 날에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시원하게 파도치는 바다 같을 때
꼭 다시 만나 우리 난 기다릴게.
Yeah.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차분하게 설레이네 햇빛 아래서
좀 더 차분하게, 좀 더 차분하게 노래방으로 다시 틀어볼까요? 자, 예,
자, 리허설이었죠?
언젠가. 네. 아.
어, 리허설 오케이.
리허설 막 자,
목 풀었다.
네.
<clears throat> 자,
아,
자, 목 풀었어요.
아.
목 싹 풀렸어요 지금.
와, 리...
네네네. 아.
네.
이런 것도 리허설이 있구나요.
아, 아까는
네.
아, 네.
이제 일 분 때문에 넘어간 거였고요.
네네네.
지금은 아이패드 배터리가 <laughs> 나갔어요.
아, 진짜.
마지막까지 배터리가 났어요.
아, 배터리가 나갔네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오,
자,
마지막.
대박이다 진짜. 우리 한결 같아서 너무 좋다.
네.
아, 이렇게 마지막까지 저희는 처음과 끝이 같은 비투비입니다.
네.
아니 이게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비투비 네 박자의 딱이에요.
아, 좋아요.
어, 엉망진창 우당탕탕.
네.
예, 마지막 정말 여러분 저희랑 좀 더 즐길 수 있어서 좋죠.
<laughs> 좋은
아이패드 배터리가
우리, 우리
거야.
와.
멜로디는 지금 이, 끝 인사했는데 조금 더 볼 수 있어서 지금 좋아.
네.
네.
노래 또 듣고. 자, 진짜 다시 들려드릴게요.
아, 이거
자.
노래방으로.
네, 댓글 멜뚜빙님. 아이, 눈물이 뚝 끊겼네.
자, 다시 눈물 흘려드리게 할게요. 자, 여러분들.
네.
와.
자, 우리 친구들 목 풀었죠?
네, 아, 다
네, 아, 오,
어, 목
풀렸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풀었어요. 어, 리허설, 리허설 오케이.
아. 기다릴게.
좋아, 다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이번엔 진짜예요, 여러분. 안녕. 언젠가 다시 만나요.
또 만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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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 만지던 너의 그 두 손이, 날 부르던 너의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해. 여전히 맴돌아.
왜 네가 있을 때 최선을 다하지 못했을까? 아, 더 강했더라면 끝까지 널 붙잡았을 텐데. 어.
별 생각 없이 잘 지내고 있다가도 잊혀진 기억은 찾아와 딜레마로.
Yeah.
너가 없는 나와 네가 없는 나는 전혀 다른 두 사람이란 것만 알아도 온갖 망상에 더 짙어지는 매캐한 공기. First time, first love. 처음치곤 꽤 좋았지. 전쟁통에 엉망진창이 됐어 어느새 but someday.
언젠가 다시 만나 우리 더 좋은 날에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시원하게 파도치는 바다 같을 때
꼭 다시 만나 우리 난 기다릴게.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차분하게 설레이는 햇빛 아래서 언젠가.
Yeah.
예.
널 떠나보내던 날에 아주 어리석었었던 탓에 다 너를 탓하고 원망하고 미워했어. 지키듯 아프고 아파서 널 밀어냈어. 이제와 돌이킬 수 없단 걸 모르는 바보라서 어린 날의 내가 아닌 더 강해지는 날에 그때 다시 한번 내 손 잡는다면 부디
언젠가 다시 만나 우리 더 좋은 날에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시원하게 파도치는 바다 같을 때
꼭 다시 만나 우리 난 기다릴게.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차분하게 설레이는 햇빛 아래서 언젠간.
브라보!
미안하. 어, 저를 까먹었어.
했는데 솔직히 말할게.
내 탓인 거 인정해. 나 때문에 우리가 서로
이제는 말할게. 나 정말 미안해. 우리가 서로 다시 볼 수 있게 매일 기도해.
I pray for you every night and day, hoping to see you face to face again someday.
언젠가 다시 만나 우리 더 좋은 날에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시원하게 파도치는 바다 같을 때
난 기다릴게. 우리 좀 더 행복하게, 좀 더 차분하게 설레이는 햇빛 아래서 언젠가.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 브라보!
브라보!
사랑해요.
안녕.
잘 있어.
꼭 다시 만나. 안녕.
Everybody singing, show your love.
비투비의 네 박자.